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새로운 일주일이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월요일 또 잘 마무리하셨을 거고 이제 화요일로 접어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활기차게 채굴 열심히 하시면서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우리 파이코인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에 접속을 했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사연들이 올라와서 인기글 베스트 일, 이, 삼를 차지하고 있을지 Kim Si hwang 티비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지금 인기글을 눌렀는데 조회수를 쭉 봅니다. 이이팔삼 닉네임 투신, 제목 파이의 진정한 가치란 물음표. 자, 파이의 가치에 대해서 적어주신 것 같은데 함께 보도록 하죠. 자, 내용이 좀 있네요. 자, 사진이 하나 올라왔는데 우리나라는 아닌 것 같고, 파이의 행사는 주로 후진국에서 많이들 합니다. 아프리카, 말레이시아, 베트남, 중국 등. 이유로는 기대감, 그리고 은행 역할을 할 수도 있다는 생활 편의감인데요. 후진국에서는 은행과 거래하거나 송금을 하려면 이틀씩 걸어가거나 차를 타야 하니 저축하거나 인출 또는 송금 문제가 심각할 정도입니다. 니콜 박사도 이 정도는 예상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물교환에 전력을 쏟는지도. 그러나 이면을 보면 이들은 대량 매도의 잠재성이 풍부합니다. 파이 일 달러 가치가 우리나라와 후진국에서의 가치가 천지 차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진국에서는 파이를 모르거나 무관심이 대부분입니다. 이게 큰 문제이기도 합니다. 즉 매수 세력이 없고 매도층만 어마어마하게 대기 중일 수도. 특히 공장형 채굴자들이 많아서 코어팀도 고민 중일 테고 가짜 계정이나 복사형 계정을 잡아내고는 있지만 그들도 바보는 아니기에 백 퍼센트 잡아내진 못할 겁니다. 현재 파이 가치는 파이 게시판에서 거래되는 가격은 천오백 원, 천팔백 원 정도입니다. 물건 판매자가 많아야 이 가격이 상승할 텐데 아쉽게도 대부분 구매자가 많다는 겁니다. 즉 파이로 필요한 물건을 구매하는 사람만 많지 물건 팔아서 파이를 매집하는 사람은 극소수라는 겁니다. 이게 파이 진정한 가치라 봅니다. 오프라인에서 일만 원 하거나 삼만 원 하거나 큰 의미 없고 아이오유의 육십 달러, 백 달러는 그냥 웃어 넘기시길. 파이가 십만 원 간다, 백만 원 간다 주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인터넷에서 휴대폰이나 컴퓨터 구매하여 파이 게시판에 천오백 원 물물교환으로 매집하면 됩니다. 말로만 대박을 떠들어대지 파이를 매집하라면 절대 안합니다. 왜 그럴까요? 게시판에 글 쓰는 것도 좋지만 너무 위선스러운 글은 자제합시다. 오늘의 핫한 주식은 에코바이오입니다. 이런 팁이 많은 분들에게 실질적 도움 아닐까요? 자, 이제 파천지들이 물어뜯을 차례입니다. 피라니아 떼들, 크크. 자, 마지막에 이렇게 조롱의 문구로 글이 끝나는군요. 자, 쭉 읽어보니까 이제 가치가 낮다고 이제 말씀하시고 싶으신 것 같아요. 자, 이 글을 보고 댓글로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죠. 가즈아 나왔고요. 댓글이 고프신 분입니다. 댓글 좀 달아주세요. 처음부터 팟가고로. 오늘도 어김없이 똥글 싸지르기 일일 퀘스트를 위해 로그인 하셨군요. 여러분, 이분은 보유 개수가 얼마 안 돼 항상 배가 아픈 불쌍한 사람입니다. 한켠에는 파이가 잘 될 수도 있지 않나라는 일말의 희망을 품고 절대 탈퇴하지 못하는 앞과 뒤가 다른 위선자이기도 합니다. 아픈 사람은 우리가 따뜻하게 보듬어 줍시다. 우와, 똥 굵다. 저는 극소수라 할 말이 없네요. 못 잡아내기는 장담하듯 안티답게 글을 쓰네. 아마 님 글도 에이아이 다 잡아냄. 에이아이가 시계처럼 오차 없이 잡아낼 겁니다. 글쓴님은 몇 개나 있어요. 팩트체크 잘못된 것 같습니다. 너무 길어 말씀을 드리기 어려우니 직접 찾아 다시 정보 수집을 해보세요. 그래서요. 구매자가 많으면 가격이 상승하는 게 시장 원리인데 거꾸로 얘기하셨네. 이런 거부터 이해가 안 되시면 글 적는 건 좀 내려놓으세요. 그쵸, 공급이 없으면 수요자가 비싸게라도 사려 하니까 오르는 것인데 저분은 반대로. 위에 나열하신 나라는 암호화폐 선도국입니다. 망상도 풍년이네. 쯔쯔. 가치 없는 똥글 싸지르지 말고 그 시간에 생산적인 일이나 하세요. 정 할 일이 없으면 나가서 담배꽁초나 줍던가. 아직도 된장인지 똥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글을 쓰는 건 아이러니하다. 신도 가격을 예측할 수 없는데 어찌 가치를 말하는가. 고무신이라도 되는겨. 인성이 도구성이네. 좋겠다 이런 자승난 사람은. 난 매집했는데 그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면 매집합니다. 대부분 보수적이기 때문에 매집을 잘 안 하죠. 파이코인은 파는 게 아니고 모아야 한다고 합니다. 아는 지인 삼성전자 임원으로 퇴직했는데 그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이게 노후 대책이라고. 지금 싸게 물건 등 파는 사람들은 분명히 나중에 후회할 날이 올 거라 봅니다. 선진국 부유층들이 아직 안 하고 있는 건 엄청 호재죠. 그들은 곧 파이의 가치를 알고 거래소에서 매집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후진국에는 은행과 거래하거나 송금을 하려면 이틀씩 걸어가거나 차를 타야 하니 저축하거나 인출 또는 송금 문제가 심각할 정도입니다. 매도층만 어마어마하게 대기 중일 수도. 님의 주장이 서로 상충하는 게 후진국에는 통장 개설이 어렵습니다. 다시 말하면 통장 개설이 어려운 사람들이 코인 거래소를 통해서 어떻게 매도하고 어떻게 현금화할 수 있나요? 통장이 없는데. 만약 현금화하려면 수수료를 주고 현금과 바꾸어야 합니다. 굳이 수수료를 주고 현금화할 바에 파이코인을 그냥 들고 있는 게 낫지요. 그래서 물물 교환이 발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리하십니다. 중국 대한민국이 후진국이냐? 반대로 말씀을 하신 듯한데 지금 파이는 매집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댓글 달 가치가 없는 글에 나는 왜 댓글을 달고 있는 건지. 천 퍼센트 공감합니다. 미국에 있는 한국인들도 파이를 잘 모르더군요. 제가 매집을 멈춘 것도 시세를 올리려는 분들이 많아서 중지했습니다. 현금 보유하고 상장되면 동남아 물량 받는 게 더 이득일 거란 생각입니다. 물론 개인적인 생각이니 댓글 거부합니다. 성공하셨네요. 만선입니다. 낚시. 어떤 삶을 살아왔을지 안 봐도 뻔히 보이네. 아직도 안 뛰어내리고 이러고 있음. 투신의 공기가 아깝다. 파이코인 보면 블러드코인 생각나고 극성 추종자들 보면 블러드코인 때의 그분들 생각나네요. 십만 원 간다 백만 원 간다 하시는 분들은 이미 만족할 만큼 스스로 채굴해서 모였기에 애써 현금 들여 더 모을 필요가 없습니다. 주식을 좋아하시나 보군요. 에코프로, 전 파이 리플 도지를 좋아합니다. 자, 역시 뭐 예상한 대로 민심이 안 좋죠. 자, 이런 비슷한 글이 뭐 전에도 많이 있었나 봅니다. 아시는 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투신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이 등을 만나보러 가보죠. 일팔팔팔 닉네임 뿌뿌오니, 제목 팩트 올해는 무조건 open mainnet을 하지 않습니다. 자, 함께 보도록 하죠. 아, 내용은 별로 없네요. 올해가 open mainnet 목표라고 했지만 올해는 open mainnet을 하지 않습니다. 팩트. 팩트면은 그 뒷받침되는 내용이 있어야 될 텐데 그냥 생각을 적으신 것 같아요. 댓글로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죠. 그런 건 팩트를 하지 않고 강력한 내 느낌이라 하는 겁니다. 아, 그렇죠. 이 정답이죠. 알아요, 저도. 나는 그 생각에 반대입니다. 마그가 일천만 명 채우지 못하더라도 점진적 open mainnet 시작하리라 생각합니다. 말은 이렇게 하고 내심 오래 되기를 기원하시고 있을 수도 있죠. 시월 가입 작성글 달랑 두 개, 두 개 다 묻지마. 올해 안 된다 글, 관종으로 보임. 이런 사람은 거르는 게. 저는 오십일 퍼센트 open mainnet 한다의 한 표입니다. 십이월까지 가지 않을 수도. 이런 글은 왜 올리는지. 정신 오백 년 나가서 그래요. 공지에 mainnet in 이공이사라고 했는데 뭐를 알고 글을 쓰는지 딱하다. 차단해달라는. 절레절레다. 차단. 요새 차단할 사람이 갑자기 많이 늘어납니다. 때가 되긴 했나 봅니다. 이런 글을 의미 없이 왜 올리시는지 당최 이해 불가네요. 뭘 좀 아시는 분. 백 퍼센트 올해 open mainnet 합니다. 저도 open mainnet이 아니면 점진적 mainnet은 이십사 년 올해 안으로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지만 이십오 년 내년 유월 이십팔 일 안에 가능성, 즉 퇴로는 열어놔야 올해 open mainnet 점진적 mainnet이 안 돼도 스트레스 덜 받고 마음이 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겠죠. 그래봤자 몇 달 차인데.
올해든 내년이든 그래봤자 육 개월인데 말이지 말입니다. 근거는요. 뭐라는 거야 확실하지도 않을 내용을. 지 생각이 그렇다고 확실하다고 말하는 이유 없는 경우는 뭐지? 무개념인가? 클린봇이 출동을 했네요. 욕을 쓰신 것 같아요. 차단. 맞는 말 했구만. 댓글들 백하는 게 참 할 수도 있겠지만 힘들어 보이는 건 맞음. 카페 파천지들에게 파이의 미래에 대하여 댓글이 아닌 멋진 게시글 하나 써주시면 좋을 텐데 말이지 말입니다. 괜찮아요. 올해 안에 open mainnet 시기 발표만 해도 괜찮습니다. 요게 합리적인 중도의 생각이죠. 즉 올해 open mainnet이 안 돼도 내년 언제 open mainnet이라고 올해 발표하면 그게 어디예요. 여튼 점진적 mainnet이면 올해 안에 실시가 가능할 것 같고요. 네, migration도 잘 진행 중이니 아무리 못해도 연말에 open mainnet 청사진 발표는 하지 싶어요. 물리적 시간의 한계는 보이나 점진적이라는 팩트가 있죠. 기다려봅시다. 동지 반갑습니다. 살아계십니까? 인간지표 점점 엔피씨들이 늘어나는 거 보니까 때가 왔다는 신호인 듯. 공지 보시면 케이와이씨 시스템이 멈춘다는 말이 나오지요. 파이의 케이와이씨는 지구상에서 사라진다는 말이고 누구든지 무제한으로 지갑을 만들 수 있다로 해석 가능합니다. 이 상태가 되어야 거래소에서 누구나 공평한 입출금이 가능하겠지요. 케이와이씨 시스템 멈추는 순간의 거래소 가격이 파이 상장가입니다. 요즘 계속 오르는 추세 같아 보이네요. 파이코인은 파이 mainnet상의 코인이 아닙니다. 파이 mainnet과 파이코인은 아무런 관련이 없지요. 현재 파이 mainnet 상에서는 우리가 모르는 어떤 코인이 잘 돌아가고 있을 수도 있어요. mainnet 운운하시는 분들은 코인 시스템을 잘 모르시는 분들 같기도 합니다. 우리는 지금 파이코인 컨택 조합에 focusing을 해야 해요. 이게 실체입니다. 그냥 생각 자체가 부정적인 사람, 차단. 뽕이라고 뭔 소리, 스컹크 기싸다고 맞는 소리라네. 용감하시네요. 자, 민심이 또 첫 번째 글과 똑같이 안 좋습니다. 자, 뿌뿌오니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이 등을 차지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새벽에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 가지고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